대산전기.
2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번 문제는 단상부하의 전력과 역률을 측정할 때 전류계 3개를 이용한 3전류계법에 관한 계산 문제입니다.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림과 같이 전류 3개를 가지고 전류계 3개를 가지고 부하 전력을 측정하려고 한다. 각 전류계의 지시값이 A1이 7A. 자, 한번 적어볼까요? A1이 7A, 그 다음에 A2가 4A 흘렀고요. 그 다음에 A3는 10A가 흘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항값은 25입니다. 자, A2 밑에 있는 저항값은 25입니다. 이랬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양가로 1번은 부하의 역률을 구하고요. 두 번째, 부하의 전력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부하 전력을 구하라 라는 이야기는 이 부하가 소비하는 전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해설을 보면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그렇게 복잡한 문제는 아니에요. 여러분께서 전류계 3개를 가지고 우리가 부하의 역률과 부하의 전력을 계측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1차 필기 때부터 공식을 열심히 외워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 공식을 여러분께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공식 보시면 분모에 2 곱하기 A1 곱하기 A2분의 분자에는 A3의 제곱 마이너스 A2의 제곱 마이너스 A1의 제곱이다 라고 해서 주어진 값만 여러분께서 잘 대입해 주시면 쉽게 풀리는 문제죠. 그래서 퍼센트법으로 표현할 때는 곱하기 100 하면 62.5%가 나온다고 합니다. 먼저 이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이 공식을 여러분께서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 건데요. 여러분 시험장 가서 실수하지 않게끔 여러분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면 분자의 A3의 제곱이잖아요. 요 A3의 제곱이라는 것은 주어진 조건 3개 중에서 가장 큰 값을 맨 앞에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빼주시면서 여러분 제곱을 해주면 되고요. 분모는 여러분 가장 큰 거 빼고 나머지인 요 7과 4가 분모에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부하의 역률을 간단하게 계산을 했고요. 자, 양가로 2번은 무엇을 물어보는 거냐? 바로 부하 전력을 물어보는 거네요. 그럼 부하 전력 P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했었냐면 P는 2분의 R, 여기서 R은 A2의 밑에 붙어있는 저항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25옴이 됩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A3의 제곱 마이너스 A2의 제곱 마이너스 A1의 제곱 가로 닫고. 아하, 얘도 마찬가지로 가장 큰 값의 제곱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그 작은 값들을 다 빼주면서 제곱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부하 전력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350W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 부하의 역률 코사인 세타가 얼마 나왔대요? 0.625가 나왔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일까요? 사인 세타는 루트 1 마이너스 0.625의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 제곱을 해주면 사인 세타가 대략 얼마 나오냐면 0.78이 나와요. 아니 선생님, 왜 문제에서 묻지도 않았는데 왜 사인 세타를 이렇게 구합니까? 네, 뭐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열심히 이렇게 사인 세타를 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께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10A다, 7A다 라고 한 것은 우리가 10A, 뭐 7A, 4A가 흘렀다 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이 전류들은 여러분 피상전류예요. 자, 무슨 전류라고요? 그렇죠. 피상전류죠. 자, 피상전류의 크기를 I라고 했을 때 이 I를 유효분과 무효분으로 나눈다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J의 사인 세타를 하면 그 피상전류가 유효분과 무효분으로 나뉘게 되는 거죠. 즉 실수부와 허수부로 표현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자, 전류 I는 I 곱하기 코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I의 J의 사인 세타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한번 이러한 값을 이용해서 우리가 각각의 A1, A2, A3에 흐르는 전류를 각각 유효분, 무효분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7A, 자, 7A부터 할게요. 7A의 이 피상분의 전류를 유효분과 무효분으로 나눠볼게요. 그러면 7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 나왔었죠? 0.625 나왔었고 마이너스 J에 사인 세타가 얼마 나왔었냐면 0.78 나왔어요. 그대로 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나오냐? 4.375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J에 5.46이 나온답니다. 자, 이번에는 A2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A2에 흐르는 전류가 4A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여러분 지금 저항이 달려 있어요. 즉 저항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유효전류죠.
유효전류입니다. 그 유효전류가 몇 암페어다? 4암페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효분의 전류 4암페어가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A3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였어요? 10암페어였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피상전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키르히호프의 법칙을 잠깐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 요 마디에서 들어오는 전류는 얼마예요? 10암페어죠. 근데 나가는 전류는 여러분 여기 보시면 A1은 7암페어고 A2는 4암페어야. 선생님, 그럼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아니요, 어긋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있는 전류들은 지금 무슨 전류예요? 그렇죠. 피상전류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역률이 두 개가 달라요. 역률이 두 개가 다를 때는 유효분과 무효분 서로 각각 구분해서 유효분은 유효분끼리, 무효분 무효분끼리 합성해서 여러분께서 피상전류를 계산하시면 전체 10A가 나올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I1과 I2의 전류를 합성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I1은 여러분 아까 전에 얼마가 나왔었냐면 4.375 J의 5.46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A2에 흐르는 전류는 저는 I2라고 한 겁니다. 4A다라고 했는데 이 4A는 제가 유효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왜? 여기 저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토탈 값은 8.375에다가 마이너스 J의 5.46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값의 크기를 구할게요. 그게 I3가 되는 거죠. 그럼 I3는 루트하고 8.375의 제곱에 플러스 5.46의 제곱을 해주면 거의 여러분 거의 몇 암페어 나오냐? 10A가 나오게 됩니다. 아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거 역시 이 문제 역시 오류가 아니라 이렇게 키르히호프의 법칙이 맞구나, 적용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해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